자, 여러분, 어, 지금 우리 한번 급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음, 우리가 이제 음, 교육과정상으로 보면 수열이라는 것도 배우고요. 수열의 합도 배우죠. 근데 뭐 아시겠지만, 아시겠지만 이, 이 녀석의 수렴과 발산을 각각을 조사한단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음, 수열의 수렴과 발산을 조사를 했어요. 이 수열의 합도 하겠죠. 그게 뭘까요? 어, 급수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어, 급수에 대한 수렴과 발산을 조사한다라고 하면 현실적으로 딱 두 가지 루트 정도만 생각을 하면 돼. 음, 좀 큰 맥락을 일단 이야기하고 좀 이야기를 해볼게. 그냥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먹을 것 같아도 그냥 아, 뭐 그런가 보다 하고 일단은 아, 이런 게 있나 보다 생각을 하시면 좀 좋을 것 같거든. 이 교대급수라는 게 있고요. 이제 수능 입장에서 보면 뭐 사실상 어, 부분분수에 대한 관찰이다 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 그게 아니면 이제 등비급수라는 게 있죠. 음, 어떠한 것이든 좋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 두 가지의 맥락이 주로 시험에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 음, 알겠죠? 그래서 아, 이런 게 주로 나오는구나 라는 것 정도를 그냥 추상적으로 생각을 해보고 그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 급수의 정의는 무엇이냐? 아, 이게 정의예요. 수열을 이 더하기라는 이 기호를 통해서 쭈루룩 연결한 거. 이게 급수거든요. 어, 근데 이제 쌤이 이제 조금 이 더하기라는 표현을 하면서 좀 그랬는데, 쌤이 뭐 책이 있으신 분들이 여기 써놨지만, 어, 써놨지만 쌤이 여기 뭐라고 해놨냐면, 어, 이 더하기라는 거는, 급수에서 이 더하기라는 거는 이 연산기호라기보다는 좀 형식적인 표현이다라고 이해를 하는 게 좀 더 좋다라고 이제 제가 이야기를 해놨거든요. 그러니까 결합법칙 막 이런 것들에 있어서 좀 한계와 제한이 있기 때문이야. 그렇죠? 그래서 어, 이 녀석을 좀 간단하게 표현하면 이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럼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가 일단 맨 처음으로 고려를 해봐야 되는 게 수렴과 발산이야. 어, 조사하는 방법은 이런데요. 일단 교육과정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가보면 우리가 이러한 거를 뭐라고 할 수 있죠? 부분합이다 라는 표현으로 이야기를 해요. 부분합, 부분합. 뭐 얘를 에스엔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내가 이 녀석을 사실 어떻게도 표현을 할 수 있냐면 limit n이 무한히 가는 상황에 대해서 에스엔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 당연하게도 음, 이 녀석은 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이게 조금 조심해야 되는 게 이 에스엔이라는 게 이렇게 좀 이쁘게 딱 깔끔하게 딱 식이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관찰하면서 하나하나 조사해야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뭐 교대급수가 대표적이죠. 그렇죠? 그래서 어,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야기를 해볼 거야. 그래서 자, 우리가 수렴과 발산을 조사를 할 건데 급수의 수렴과 발산, 자, 무엇을 조사한다? 부분합이라는 개념, 즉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구한 다음에, 그렇지? 어, 그 녀석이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를 조사해 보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 자, 그래서 음, 선생님 방금도 이야기를 했지만 급수의 수렴을 조사한다라고 하면 크게 두 가지의 루트가 있다. 그냥 에스엔을 깔끔하게 구할 수 있으면 깔끔하게 구한 다음에 거기다 limit를 씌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그게 아니라 하나의 수열로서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를 쭈르륵 나열해 보면서 관찰하는 맥락도 있어요. 그래서 이건 결국에는 이제 고등교육과정 수준에서 보면 뭐 에스이엔하고 에스엔, 이엔 마이너스 일 정도를 어, 비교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이제 결국 끌고 가지기는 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그렇지? 자, 그럼 이제 문제를 풀면서 한번 관찰을 해보죠. 자, 이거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구조야. 어, 등차 수열의 합구조, 등비 수열의 합구조잖아. 그래서 에스엔이라는 것을 묘사하기가 되게 쉬워요. 자, 부분합이라고 하면 요 에스엔이지. 그럼 얘를 묘사하기가 편해. 그래서 이분의 엔엔 플러스 일이야. 그치? 근데 얘가 n이 무한히 가면 당연히 얘는 뭐야? 양의 무한히 가죠. 그래서 급수는 발산해요. 양의 무한이거든. 자, 요거 해보자. 어, 요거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의 합인 에스엔을 한번 구해볼게요. 그럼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첫 번째 항 이분의 일이죠. 음, 이렇게 돼요. 괜찮죠? 근데 뭐 아시겠지만 n이 무한히 가는 상태면 얘는 어떻게 돼요? 음, 너는 얘가 영으로 수렴하죠. 그래서 아, 음, n이 무한히 갈 때야. 그럼 얘 어떻게 돼요? 여기 이분의 일 되고요. <clears throat> 여기 이분의 일 돼요. 그럼 너 뭐야? 뭐 일로 수렴한다라는 것까지도 알 수가 있겠네요. 뭐 이 공식을 외우신 분들도 있었을 거야. 뭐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자, 두 번째거든. 자, 얘는 좀 애매해. 애매하거든. 자, 그럴 때는 그냥 관찰해 보는 거야. 에스 원은 뭐예요, 여러분? 마이너스 일이야. 에스 투는 뭐야? 영이야. 에스 삼은 뭐야? 마이너스 일이야. 에스 사는 뭐야? 아, 영이야. 계속 반복되는 거 보여요? 그러니까 이거거든. 에스 이 엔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인데 에스 이 엔은 뭐야? 항상 영이야.
수렴이라는 결과는 유일해야 돼요. 그렇지? 그래서 너는 뭐야? 발산이라고 이야기하면 된다라는 거겠지. 괜찮죠? 자, 그래서 일단 우리가 어, 지금 현재 챕터에서는 어, 교대급수에 대한 컨셉을 중심으로 해서 설명을 드릴 거거든. 그래서 일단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 수능에서 가장 좋아하는 부분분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야. 자, 뭐 요런 공식 같은 거는 뭐 증명은 안 해도 되겠죠. 뭐 통분해서 하면 바로 나오는 구조잖아. 그렇죠? 그래서 이거 이 정도는 여러분 그냥 너무 당연하게도 거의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이 녀석을 우리가 만약에 조사한다라고 하면 어떻게 조사해야 되는가 라고 나한테 물어본다면, 자, 일단 얘를 이렇게 바꿔서 관찰을 하는 건 문제가 없을 것 같아. 자, 일단 여러분들한테 익숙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써볼게요. 그치? 이렇게 바꿔놓고 관찰을 해보는 거야. 괜찮을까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서 관찰을 할 수 있는 능력만 있으면 돼. 그래서 한번 내가 직접 예시를 통해서 한번 관찰을 해볼 건데, 자, 이제 이거 한번 해볼게. 이거 한번 해볼 건데, 자, 비 마이너스 에이 해줘야 되죠? 그럼 이분의 일 나오죠. 이분의 일 바깥으로 뺄게. 음, 괜찮지? 음, 이렇게 될 거야. 괜찮을까요? 음, 그렇구나. 음. 그러니까 한번 내가 일부러 좀, 일부러 그냥 굳이 일부러 한번 이렇게 풀어서 설명을 해보자면 이게 이렇게 되는 거거든. 굳이 풀어서 설명하면 뭐 이렇게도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얘가 에스엔이니까. 그치? 그럼 내가 이 상황을 한번 나름 관찰을 해보면 이런 거 아니니? 일부터 대입해보면 이거죠. 이 대입하면 뭐야? 삼 대입하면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래서 맨 마지막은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싹 다 사라지는 거 보여요? 그럼 남는 게 뭐니? 지금 상황 자체가 이거잖아. 이분의 일이고 limit n이 무한히 갈 때 삼분의 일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럼 n이 무한히 가면 넌 여긴 영으로 가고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니까 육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 맞겠지. 괜찮죠? 자, 그럼 이제 우리 한번 두 번째 예시도 한번 해보자. 음. 자, 이거 그럼 뭐 관찰하는 입장에서는 결국 똑같잖아. 아, 이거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아까 좀 생략해도 될까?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구한 다음에 n이 무한히 가는 상태를 우리가 결국 관찰하면 되는 건데, 그럼 첫 번째 항부터 대입해보면, 자, 두 번째 항 대입해볼게요. 음, 세 번째 항, 그치? 네 번째 항. 혹시 눈치채셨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돼요? 뭐 이런 식으로 사라지죠. 어, 물론 이제 이렇게 생각해도 돼. 어차피 뒤에 있는 항들은 다 사라지긴 하잖아. 사실 사라지긴 하는데, 그래도 식을 작성한 입장에서 굳이 이야기를 해보자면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하고 n번째 항 정도는 작성해주는 게 맞긴 하거든. 그래서 뭐 이렇게 일단 써보죠. 이렇게 하는 거 맞죠? 그래서 결국에는 앞쪽에 있는 게 없어지는 거잖아. 그럼 만약에 우리가 이 녀석의 부분합을 서술해 주세요. 부분합으로서 이제 뭐 묘사를 해보자면 결국 부분합이 뭐만 남는 거야? 결국 이렇게 되어 있는 구조 맞죠? 근데 n이 무한하면 너는 사라지고 너는 사라지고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분의 일 곱하기 육분의 오고요. 그럼 뭐야? 십이분의 오. 아, 이렇게 이제 답을 하게 된다라는 거지. 괜찮죠? 자, 어, 우리 이제 교대급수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할 건데, 일단 기본적으로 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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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조가 반복되는 구조에 대한 관찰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게 뭐 우리가 어떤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사 이런 걸 관찰을 했을 때 짝수 번째하고 홀수 번째를 관찰을 했는데 얘가 알파로 수렴한다 라고 하면 그 급수 자체는 당연히 알파로 수렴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어, 내가 짝수 번째랑 홀수 번째를 했는데 얘가 수렴하기는 해. 각각은 수렴만 하는데 결과가 달랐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알다, 알다시피 수렴값은 유일해야지만 우리가 수렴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거든. 그치? 그러니까 뭐야? 어, 급수는 발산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가 하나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거 한번 풀어보시겠어요? 어, 자, 하나는 수렴하고 하나는 발산하거든요. 음, 한번 해보세요. 자, 해보셨죠? 그럼 우리 한번 해봅시다. 자, 어, 뿔마 뿔마 구조니까요. 아, 홀수 번째하고 짝수 번째를 관찰을 해보는 입장에서 한번 해볼게. 그러면 여기는 일이지? 그 다음에 뭐야? 어? 어차피 또 일만 남아. 어, 또 일만 남아. 에스 이 엔 해보자. 뭐야? 이분의 일 되죠? 이렇게 사라지고 사분의 일 되죠?
어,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두 번째, 네 번째, 여섯 번째니까 이렇게 사라지면 뭐가 나와요? 육분의 일 돼요. 혹시 눈치챘습니까? 에스이엔은 뭐예요, 여러분? 지금에 와서 보니까 n분의 일이에요. 그치? 아, 그렇구나. 아, 에스이엔이요. 에스이엔은 이엔분의 일이에요. 그치? 그럼 얘 결국 n이 무한히 갈 때 어디로 가죠? 영으로 수렴해요. 얘는 일인데 얘는 영이에요. 다르죠? 뭐예요? 발산이에요. 자, 여기 한번 봅시다. 두 번째 거. 에스이엔 마이너스 일이랑 에스이엔이랑 내가 관찰해 볼 거야. 이거 뭐예요? 여기 일이고 쑥쑥 없어져. 어차피 일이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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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차피 일이에요. 음, 이거 해보자. 뭐예요? 삼분의 이예요. 하, 하 없어지고 오분의 사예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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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칠분의 육이에요. 혹시 눈치챘습니까? 에스이엔은 뭔가요? 여기 뭐예요? 항상 이엔 더하기 일분의 이, 여기 위에는 뭐예요? 이엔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동의합니까? 어? 이거 n이 무한히 갈 때 뭐예요? 일로 수렴해요. 어? 너도 일로 수렴하고 너도 일로 수렴해요. 뭐야? 이 수열은 수렴한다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괜찮겠죠? 자, 우리 이번에 급수 판정법이다 라는 것을 해볼 거예요. 사실 옛날에 수능에서는 이게 좀 나름 좀 중요하게 다루어진 적도 있었어요. 한때 아주 옛날에는. 그래서 등비급수랑 해가지고 섞어가지고 조금 어렵게 나온 적도 있었는데, 어, 자, 급수가 수렴하면 이 녀석의 일반항은 영이 된다. 어, 이건 항상 참이에요. 그래서 원명제가 참이니까 대우도 참이겠죠? 그래서 대우는 실제로 발산 판정법으로 많이 활용됩니다. 음, 실제로 그래요. 어, 역은 어떨까요? 음, 역은 보장할 수 없습니다. 아. 자, 이것부터 한번 가볍게 증명을 해볼 건데, 봐봐. 이게 수렴한다라는 거는 뭐, 어, 이렇게 뭐 S라고 해볼까요? 그죠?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S로 수렴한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문제가 없겠죠. 그럼 봐봐. 내가 어, 이 녀석에 대해서 어떻게 서술을 할 수가 있는가?
이렇게 서술할 수 있겠죠? 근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뭐라고 했어요? 수렴하는 것끼리 함부로 뭐 할 수 있어? 수렴하는 거는 함부로 분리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했어요. 그치? 그럼 얘도 S, 얘도 S. S 마이너스 S고 너는 뭐야? 아, 영으로 수렴하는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괜찮죠? 자, 근데 아까 우리가 배운 일 번의 역이 이거죠. 너는 발산한다. 클리어하죠? 클리어하죠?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거든. 그러면 봐봐. n이 수렴한대. 이게 궁금하대. 뭐 이거 당연히 n은 일부터 무한이야. 이거는 어떻게 될까가 궁금했다고 쳐봐. 어때요? 이거 수렴해요? 발산해요, 여러분? 이거 수렴합니까? 발산합니까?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여러분? 이 녀석 수렴합니까? 발산합니까? 발산할 것 같죠? 왜 발산하죠? 자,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야. 봐봐. 얘가 수렴하면 응, 너 오케이. 근데 봐봐. 이거 뭐예요? 이분의 일이고 너가 영이 아니죠. 그쵸? 그러면 너는 뭐예요? 발산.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괜찮겠지? 음. 자, 삼 번은 우리가 아까 했던 일 번의 뭘까? 일 번의 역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면 돼. 음, 일 번의 역인데, 오케이. 어, 얘가 영이면 너가 수렴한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가? 보장을 할 수가 없어요. Counter example이 이 녀석은 어, 너 일단 영으로 수렴하긴 하지. 근데 봐봐. 이거 우리가 한번 열심히 한번 관찰을 해보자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가? 너 일단은 너만 유리화라는 작업을 해주면 이렇게 하는 것도 맞잖아. 그죠? 동의하죠, 여러분? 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일부터 넣어보면 영이고 음, 이렇게 되고 일이겠죠? 음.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뭐야? 뭐만 남아?
이렇게 되는 거 보이죠? 너 뭐야? 양의 무한이죠. 인정됩니까? 아, 그래서 너가 영이라고 해서 너가 수렴한다라는 사실은 우리가 보장할 수 없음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음, 우리가 이제 이번에는 급수의 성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야. 그러니까 이 녀석과 이 녀석이 수렴한다라고 해볼게. 너가 S랑 T로 수렴한다라고 하면요. 자, 덧셈하고 뺄셈하고 상수배에 대해서도 자, 이 녀석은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함부로 분리할 수 있다. 이게 이제 나름의 결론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어 뭐 여러분 뭐 아시겠지만 뭐 이거는 뭐, 뭐 급수가 아니라 우리 수열합에서 당연히 허용되지 않는 것들이었잖아. 그러니까 함부로 분리할 수 없어요. 그렇지? 곱하기랑 나누기에 대해서. 그래서 우리가 이, 이거 하나 한번 같이 해볼 건데, 음, 이러한 결과물이 있어요. 이 상태에서 이걸 해보러, 해발라, 해달라 라고 하는 건데, 여러분 절대 이러면 안 돼. 이 더하기 사 함부로 뺄 수 없는 거야. 그치? 자, 근데 우리가 이런 이야기는 할 수 있지. 여러분, 얘가 수렴하니까 너가 수렴하는 거죠. 이하고 삼. 우리 아까 했던 사실에 의해서 어떻게 이야기할 수 있어? Limit. 너는 뭐야? 영이어야만 해. 너는 뭐야? 영이어야만 해. 즉, 여기 마이너스 하고요. 그치? 너 일이어야만 해. 그러면 이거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는 뭐예요? 어, 마이너스 팔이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거는 뭐야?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덧셈, 뺄셈, 상수배를 통해서 내가 어떻게든 만드는 게 포인트거든? 자, 여기다 내가 네 배 해봅시다. 네 배 해봅시다. 그럼 여기 뭐야? 십이죠. 둘을 더해봐봐. 둘을 더해봐봐. 그럼 너 뭐야? 여기 이렇게 하면 여기 바로 십사 나오는 거 혹시 보이십니까? 자, 이렇게 해서만 풀어주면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팔 더하기 십사에서 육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죠?